저희는 이 정도만 떼면 하루가 따뜻합니다. 장작 네 개. 불 떼는 시간 오 분도 안 걸립니다. 한 삼 분이면 됩니다. 지금 몇 도인가요? 제일 뜨거운 데가 오십칠 도. 안녕하세요. 아, 지금 이월 중순이 넘었는데요. 아, 한겨울이네요. 날씨가 봄으로 가는 길은 갈지자입니다. 추워졌다 따뜻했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봄이 오겠죠. 이 온돌, 특히 구들방은 제가 알기로 세계에서 효율이 최고입니다. 최고. 예, 우리 조상님들 그 지혜가 엄청나죠. 예. 오늘은 제가 육 년 전에 만들어서 현재까지 쓰고 있는 제 구들방에 땔감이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예, 구들방이 효율이 얼마나 좋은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직접 구들방을 만들고도 제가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 예, 그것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아이고, 요 며칠 날씨가 엄청나게 춥습니다. 예, 한낮에도 영하 오 도, 육 도. 아, 입이 벌써 얼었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요, 오늘 제 구들방 아궁이에 뗄 땔감입니다. 아, 저희는 이 정도만 떼면 하루가 따뜻합니다. 장작 네 개. 예, 저희 집 구들방 아궁이입니다. 육 년 전에 만든 아궁이 입구인데요. 엊그제 만든 것 같죠? 예, 보통 아궁이 하면 시커멓게 그을린 아궁이를 연상하실 텐데요. 저희는 지금 육 년째 어, 이렇게 만든 이후에 전혀 손을 안 댔어요. 예, 엊그제 만든 것처럼 이렇게 깨끗합니다. 연기가 거의 안 나오죠. 예, 예, 그리고 연료도 보시는 것처럼 어, 그렇게 많이 들지가 않습니다. 예, 저희 집 아궁이 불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장작개비 지금 네 개 넣었고요. 아, 이렇게만 넣어도 하루 종일 따뜻합니다. 예, 사실 저희 집 아궁이는 이렇게 불을 앉아서 떼는 아궁이가 아니에요. 이렇게 불 넣고 불 붙으면 그냥 닫으면 돼요. 불 떼는 시간 오 분도 안 걸립니다. 한 삼 분이면 됩니다. 이제 아궁이는 닫겠습니다.
네, 이렇게 닫으면 불 들어가는 소리가 더 거세지죠. 훨씬 세집니다. 아까보다요. 아궁이 문의 양옆에 틈바구니가 공기를 세게 빨아들이는 거죠. 그 벤추리 효과에 의해서 공기를 엄청 빨리 빨아들이거든요. 세게 빨아들이거든요. 그래서 어, 공기가 이 터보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이 불이 타는 그 소리가 아궁이 문을 닫으면 샥 하고 불 타는 소리가 아주 세게 탑니다. 불 뗀 지 지금 오 분 만에 굴뚝에 올라와 봤습니다. 저희 집 굴뚝입니다. 어, 저도 저희 집 굴뚝 온도는 처음 재보거든요. 얼마인지 한번 재볼게요. 추워서 안 재죠. 오 도, 오 도. <laughs> 지금 날씨가 영하 뭐 오 도, 육 도 되기 때문에 굴뚝 온도가 오 도 나오는데 추워서 못 재겠어요. 불 뗀 지 오 분 만에 굴뚝의 모습인데요. 굴뚝의 연기가 뭐 김처럼 조금 나는 듯 마는 듯 하죠. 연기도 거의 나는지 조금만 멀리서 보면 잘 안 보입니다. 예, 불 넣은 지 지금 이십 분 남짓 지났는데요. 어, 거의 다 탔습니다. 조금만 더 타면, 어, 다 탈 것 같습니다. 예, 불 뗀 지 삼십 분 정도 되는데요. 연기 하나도 안 납니다. 아, 산책 갔다 왔는데 입이 얼었습니다. 하하하. 어, 날씨가 엄청나게 추워요. 굴뚝 댐퍼입니다. 예, 굴뚝을 열고 닫고 하는 댐퍼인데요. 어, 불을 떼서 연기가 나는 동안만 이렇게 열어놨고요. 어, 이제 연기가 다 빠져나가면 이렇게 닫으면 됩니다. 어, 제 경험으로 보니까 예, 굴뚝으로 빠져나가는 연기가 상당합니다. 예, 구들방에는 굴뚝에 보온을 위해서 댐퍼 필수입니다. 아궁이에 불을 뗀 지 한 시간 정도 지났습니다. 방바닥 온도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지금 몇 도인가요? 오십칠 도까지 나왔어요. 제일 뜨거운 데가 오십칠 도, 예, 오십오 도 선이네요. 예, 이렇게 제 구들방은 불 뗀 지 한 시간이면 어, 이렇게 따뜻해집니다. 불 뗀 지 여섯 시간 됐는데요. 열두 시간째 오십사 도네요. 아궁이에 불 넣은 지 약 스물두 시간 정도 되는데요. 사십사 도. 어제 여섯 시경에 불을 뗐으니까 지금 하루하고 두 시간이 지났습니다. 어, 이십육 시간이 지났는데요. 예, 구들방의 성능 중에 불을 뗀 다음에 빨리 따뜻해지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오래 있다 따뜻해지면 사용하는데 좀 어렵죠. 예를 들어서 전원주택 같은 경우에 아, 불 뗐는데 한나절 있다가 따뜻해지면, 어, 주말에 놀러 왔다가 다음 날쯤 따뜻해지겠죠. 불 떼면. 그러면 안 되겠죠. 좋은 구들방은 연료가 적게 들면서 빨리 따뜻해지고 또 오래 따뜻하면서 불도 잘 들고 그런 구들방이 좋은 구들방이죠. 예, 좋은 구들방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앞으로도 영상을 계속 만들어서 올릴 계획입니다. 예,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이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북풍 한설이 엄청나게 몰아치는데요. 예, 그래도 따뜻한 방이 있으면 견딜 수 있고요. 예, 코로나 때문에 세상이 다 어렵고 힘듭니다만은 따뜻한 마음이 있고 그러면 세상이 좀 더 따뜻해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